바로 오늘 공개가 될 엑시노스 9820은 국내 출시될 갤럭시 S10 모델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른 IT 채널 이퓨입니다. 오늘도 official, 바로 공식 발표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내년에 디자인이 변경될 것으로 예상되는 삼성 갤럭시 S10 모델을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이 갤럭시 S10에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엑시노스 9820, 즉 갤럭시 S10의 심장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AP가 가지고 있는 역할은 가장 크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즉 성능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우리나라를 포함해 일부 국가는 엑시노스, 그리고 일부 해외 국가는 스냅드래곤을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오늘 공개가 될 엑시노스 9820은 국내 출시될 갤럭시 S10 모델에 탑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연 엑시노스 9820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엑시노스 9820의 성능, 그리고 official 시간이지만 갤럭시 S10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 다른 정보들도 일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공개된 엑시노스 9820은 삼성전자가 설계한 4세대 자체 single core를 적용해서 3세대 대비 single core에서 약 20% 성능을 높였고 전력 효율도 약 40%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즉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때 좀 더 빠른 속도로 실행을 할 수 있고 전환을 할 수 있고 신속하게 데이터를 로딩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이번 엑시노스 9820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octa-core CPU로 구성되어 있고 multi-core 성능도 약 15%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GPU 성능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GPU는 말리 G76 GPU를 탑재를 했고 이전 세대에 대비해서는 성능은 약 40%, 그리고 전력 소모는 약 35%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업계 최초로 주파수를 8개를 묶어서 사용할 수 있는 8CA를 제공하고 있고 초당 2기가비트의 다운로드 속도를 제공하는 모뎀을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번 엑시노스 9820은 AI 성능을 강조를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삼성전자 스마트폰은 클라우드 방식으로 AI 서비스를 제공을 했지만 이번에는 NPU라는 걸 탑재를 해서 이 NPU가 AI 관련된 동작들을 하게 되고요. 예를 들어 사진을 촬영할 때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이 어디인지, 주변 밝기는 어떠한지, 그리고 형태는 어떠한지를 파악을 해서 최적화된 값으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는 NPU가 탑재돼서 이러한 NPU가 인공지능 연산 속도를 약 7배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이처럼 삼성전자 갤럭시 S10 모델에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 엑시노스 9820은 CPU 특히 싱글 코어에서의 성능이 향상되었고, 그리고 GPU 성능도 향상되었으면서 특히 NPU를 탑재를 해서 인공지능 부분을 강화를 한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코어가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과연 디자인 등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현재 유출되고 있는 정보들을 보면 일단 카메라는 3개가 탑재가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카메라 3개는 광각과 일반각 그리고 망원을 제공하는 3개의 카메라가 탑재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 바로 어떤 인증 방식을 적용할 거냐인데요. 지금 현재까지 나온 루머들에 따르면 홍채 인식이 빠지고 이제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인증하는 방식이 적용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과연 모든 모델에 이러한 방식을 적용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S10 모델이 세 가지 모델로 출시될 거라는 루머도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디스플레이는 상단 한쪽에 동그란 구멍이 뚫려 있는 이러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될 것으로 보이며, 그리고 UI는 얼마 전에 삼성전자가 폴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하면서 함께 공개한 One UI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삼성전자의 갤럭시 S10 모델에 탑재될 것으로 보이는 엑시노스 9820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제가 작년에 MWC에서 갤럭시 S9 모델을 언팩 현장에서 만나보고 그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이번 갤럭시 S10 모델도 MWC 2019에서 공개가 될 것으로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직접 언팩 현장에서 만나보고 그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IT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